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적에듀의 송유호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2025년도 지적전산학개론 기출문제와 관련해서 우리가 모의고사라든지 적중 예상문제와 모의고사의 교재로 사용하는 몽땅 지적전산학개론 문제풀이, 이 교재가 어느 정도의 적중을 했는지 그 부분을 간략하게 소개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우리 몽땅 지적전산학개론 문제풀이는 전체 4개의 파트로 나눠져 있어요. 첫 번째는 단원별 기출문제, 두 번째 파트는 적중 예상문제, 전체 25회의 분량으로 되어서 전체 500문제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동형 모의고사 15회 분량으로 300문제가 있고, 마지막으로 최종 점검하는 차원에서 연도별 기출문제를 수록을 했습니다. 이번에 20문항이 출제가 됐는데 키워드 중심으로 해서 몽땅 지적전산학개론에서 어느 정도의 적중이 됐는지 그 부분을 보는데요. 일단 기존의 기출문제만을 가지고도 충분히 우리가 풀 수 있었던 그런 문제 중에 문제가 데이터 언어, 그 다음에 메타데이터, 그 다음에 지적원도 구축 순서, 그 다음에 표준화 기구, 그 다음에 QGIS, 그 다음에 단위 업무, 그 다음에 위상구조, 부울연산, 변환계수, 행정코드, 이 정도가 기존의 어떠한 기출문제와 동일하거나 유사한 형태로 출제가 됐었기 때문에 전체 몇 문제인가요? 셋, 여섯, 10문제죠. 10문항 정도는 50점이 되겠네요. 10문제 정도는 기출문제와 동일하거나 유사한 형태로 출제가 됐고요. 새롭게 출제된 문제 중에 하나가 1번의 디지털 트윈, 그 다음에 8번의 IoT, 그 다음에 13번의 트리거, 15번의 API, 17번의 편집지적도, 19번의 그 다음에 georeferencing, 이렇게 6문제 정도가 새롭게 출제가 됐는데, 우리 지적전산학개론, 몽땅 지적전산학개론 적중 예상문제 1회를 보게 되면은요, 디지털 트윈이라는 문제하고 그 다음에 트리거 문제도 1회에 있어요.
그래서 보면 여러분들이 적중 예상 문제와 모의고사를 풀었다면 이렇게 제가 쭉 표현을 했듯이 전체 20문항 중에서 대략적으로 한 17문제 정도, 많게는 17문제, 뭐 좀 줄이면 16문제 정도, 그러니까 80점 정도는 몽땅 지적 전산학개론 문제풀이 교재에서 출제가 됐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공부량이 좀 부족하신 분들은 트리거라든지, 그죠? IoT라든지 어려운 건 아니죠. 디지털 트윈이라든지 IoT라든지 open API 같은 경우는 어렵지는 않아요. 트리거 자체는 조금 난이도가 높았던 문제 중에 하나죠. 그러나 우리 그 적중 예상 문제 1의 5번에 보시면 거의 토시 하나 틀리지 않게끔 동일하게 트리거와 관련된 문제들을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전체적으로 이번 시험에서 수험생들이 지적 전산학개론과 관련돼서 체감하는 난이도가 상당히 높았어요. 그 이유는 기존에는 한 80% 이상이 기출과 동일하거나 유사한 형태로 출제가 됐었는데 올해는 한 10문항 정도, 50% 정도만이 기출과 동일하거나 유사한 형태로 출제됐기 때문에 나머지 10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느냐, 이 부분 때문에 실질적으로 수험생들이 체감하는 난이도는 상당히 높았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항상 우리가 그 시험이라는 것 자체는 그날의 어떠한 컨디션이라든지 그날의 환경에 따라서 실수를 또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요. 대체적으로 우리가 실전의 시험에서 여러분들이 최고의 컨디션을 유지하면서 시험을 보는 거는 그렇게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문제를 풀다 보면 문제가 좀 난이도가 높은데 좀 어려운데 이렇게 생각하다 보면 어떻게 보면은 말린다라고 표현하죠. 그렇게 되면은 쉬운 문제지만 쉽게 풀어내지 못하고 어렵게 문제를 접근할 수 있는 그런 경우도 발생을 합니다. 올해 문제에서는 아리랑 5호가 조금 어려울 수 있다라고 보는데 이 아리랑 5호 같은 경우는 능동적 탐측기를 탑재한 거거든요. 그럼 보기 4개 중에 능동적 탐측기가 탑재된 거, 레이더셋이 정답이 되는 건데요. 그런 수동적 탐측기와 능동적 탐측기를 탑재한 그 위성에 대한 구분에 대한 문제라고 볼 수 있고요.
이 편집 지적도 아마 문제를 다 읽지 않고 일부분만 읽었을 때는 연속 지적도로 체크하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을 거예요. 그러나 문제를 읽어보면 연속 지적도를 이용하여 수치지형도의 어떠한 도로 경계, 행정 경계를 수정한 게 뭐냐 이렇게 물어봤기 때문에 끝까지 읽었을 때는 편집 지적도로 썼을 것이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19번에 georeferencing 용어 문제죠. 용어 문제 생소했던 그런 문제인데 GIS와 관련된 어떠한 이 근무를 하거나 관련된 어떠한 공부를 했다면 그렇게 어려웠던 문제는 아닌데 일단은 새로운 유형의 문제이기 때문에 문제를 푸는 과정에서 약간 당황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전체적으로 우리가 이 몽땅 지적 전산학개론에서 20문제 중에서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17문제가 거의 동일하거나 유사한 형태로 출제가 됐기 때문에 이 몽땅 지적 전산학개론을 꾸준하게 반복적으로 풀고 그와 관련된 이론을 정리했다면 80점 이상은 충분히 득점할 수 있다, 이렇게 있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올해는 이제 지적측량학은 문제의 난이도 너무 평이했기 때문에 100점을 맞은 사람이 생각보다 많을 거예요. 그러나 전산학개론에서는 점수 차이가 50점대도 존재할 것이고 90점대도 존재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전산학개론에서 어떠한 편차가 상당히 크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하고요. 적중 예상 문제하고 모의고사에서 나왔던 문제들을 중점적으로 해서 한 두세 문제 정도 기존에 했던 해설 강의를 편집을 해서 이어서 제공하도록 할 테니까 잘 체크 한번 해보시고요. 2026년도를 대비하시는 분들은 한 번 정도 강의를 또 이렇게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적중 몽땅 지적 전산학개론에서 어느 정도의 어떠한 동일하거나 유사한 정도로 출제가 됐는지 영상을 통해서 확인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3번 컴퓨터 속에 컴퓨터의 현실 속 사물의 쌍둥이를 만들고, 쌍둥이라는 게 일단 키워드 여기서는. 여기서. 근데 이제 쌍둥이라고 하게 되면 여기서 이제 디지털 트윈이 정답이 될 수 있으니까 문제에서는 얘를 삭제해 놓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볼 수 있겠죠. 현실에서 발생할 수 있는 상황을 컴퓨터로 시뮬레이션함으로써 결과를 미리 예측하는 기술을 무엇이라 하는가 이렇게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랬을 때는 정답은 디지털 트윈이다 이겁니다. 잠깐 정리 한번 해볼게요.
증강현실, 얼마든지 시험에 단답형으로 용어로서 시험에 출제될 수가 있겠죠. 자, 증강현실은 가상현실의 한 분야로서 실제 환경의 가상 사물이나 정보를 합성하여 원래의 환경에 존재하는 사물처럼 보이도록 하는 컴퓨터 그래픽 기법을 무엇이라 한다? 증강현실이다 이겁니다. 최근에 이제 애플에서 이러한 이제 안경, 그죠? 이런 것들이 이제 출시가 됐고요. 자동차에서도 증강현실을 통한 어떠한 우리가 내비게이션 그런 것들도 제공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정의 기억하시고요. 그다음에 디지털 트윈, 좀 전에 얘기한 것처럼 컴퓨터의 현실 속 사물의 쌍둥이를 만들고 현실에서 발생할 수 있는 상황을 컴퓨터에서 시뮬레이션함으로써 결과를 미리 예측하는 기술을 무엇이라 한다? 디지털 트윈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2002년도 미국 마이클 그리브스 박사가 만들어 놓은 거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 디지털 트윈 자체는 결국은 시험에 출제되는 것은 현재 우리가 국가공간정보 정책 몇 차예요? 7차죠. 그래서 디지털 트윈이 7차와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에 시험에 충분히 나올 수 있다. 용어로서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사물인터넷. 사물인터넷은 주변의 사물들이 유무선 네트워크로 연결이 되어 유기적으로 정보를 수집, 공유하면서 상호작용하는 지능형 네트워킹 기술 및 환경을 무엇이라고 하냐면 사물 인터넷, 이렇게 뭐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되겠고요. Mashup. Mashup도 용어로서 시험에 등장할 수 있어요. Mashup은 외부로 제공하고 있는 정보와 서비스를 무엇해서 융합해서 어떤 새로운 소프트웨어나 서비스, 데이터베이스 등을 만드는 것을 우리가 무엇이란다? Mashup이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open API. 자, open API는 이런 거죠. 누구나 사용할 수 있도록 공개된 거죠. 오픈된 거니까 공개된 거고요. 응용 프로그램 개발 환경을 무엇이란다? open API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임의의 응용 프로그램을 쉽게 만들 수 있도록 준비된 프로토콜, 도구 같은 집합으로 소프트웨어나 프로그램 기능을 다른 프로그램에서도, 요게 키워드가 되겠죠. 다른 프로그램에서도 활용할 수 있도록 표준화된 인터페이스를 공개하는 것을 무엇이란다? open API다 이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현재 뭐 V월드에서도 관련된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라는 거, 뭐 나중에 문제로서 등장을 할 거예요. 그래서 3번의 정답은 디지털 트윈이다 이겁니다. 그래서 빅데이터 같은 경우는 23년도에 23년도에 빅데이터가 나왔고, 빅데이터 같은 경우는 여러 번 시험에 출제가 됐기 때문에 지난번에 시험에 나온 게 빅데이터의 3V, 그죠? 3V가 시험에 이제 출제가 됐었죠. 근데 아직까지 디지털 트윈이라든지 mashup이라든지 증강현실의 경우에는 아직까지 시험에 출제가 안 됐어. 근데 어찌됐든 이러한 문제들이 시험에 나오게 되면 세부적인 것보다는 지금 우리가 3번 문제처럼 용어를 물어볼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정도만 체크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6번. 자, 이제 나왔네요. 드디어. 정의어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그거 뭐 찾으라는 소리예요. 정의어에 해당하지 않는 것을 하면 조작어라든지 제어 중에 하나 찾으면 돼. 그러면 드랍은 제거죠. 제거고, 테이블을 제거하는 거고, alter는 변경하는 거고, create는 생성이고, insert는 삽입이기 때문에 정답은 4번이 되겠네요. 정의어에는 create 생성, alter 주소 변경, 드랍 제거. 그 다음에 조작어에는 검색, select, insert 삽입, delete, 업데이트. 그 다음에 제어에는 권한을 부여하는 grant, revoke, 권한 해제하는 거, 데이터 변경 완료 commit, 데이터 변경 취소 롤백. 이런 식으로 정의어와 조작어와 제어를 반드시 구분할 수 있어야 되고요. 시험에 최근 들어서 꾸준하게 나오는 게 어디 부분일까요? 정의어 쪽에서 굉장히 시험에 또 다른 유형의 문제로 계속적으로 시험에 나오고 있어요. 정답은 4번입니다. 5번 봅니다. 데이터베이스 시스템에서 삽입하고 갱신하고 삭제 등의 이벤트가 발생할 때마다 관련 작업이 자동으로 수행되는 절차형 SQL을 무엇이라고 하냐면 트리거다라고 그래요. 자, 최근에 우리가 지적 전산학개론에서 어떤 난이도를 조절하는 경우는 거의 데이터베이스 쪽이에요. 특히나 또 데이터베이스 쪽에서 어떤 용어 문제들을 가지고도 난이도를 조절합니다. 그러니까 알고 있으면 굉장히 쉽게 문제를 풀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아무래도 수험생 입장에서는 당황할 수 없다 이거죠. 당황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용어니까 간단하게 기억을 하시면 돼요. 트리거가 이제 방아쇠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데이터베이스 시스템에서 삽입, 갱신, 삭제 등의 이벤트가 발생할 때 관련 작업이 자동으로 수행되는 절차형 SQL을 무엇이란다? 트리거 이렇게 얘기합니다. 정답 1번.
1번 문제는 연속 지적원도 제작 순서에 대한 설명이다. 이 중 옳은 것을 찾아라 이겁니다. 자, 제22조 작업 순서가 되는데요. 지적원도 데이터베이스 구축 작업 기조 굉장히 시험에 출제 빈도가 높죠. 이거 제가 어떻게 외우라 그랬나요? 일람도 제작, 접합 준비도 제작, 오류정비, 접합, 행정구 경계, 접합, 성과품 작성, 마지막으로 성과검사예요. 1, 준, 5, 접, 행, 품, 성 이렇게 외웁니다. 1, 준, 5, 접, 행, 품, 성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적원도 제작, 연속 지적원도 제작할 때 첫 번째 무엇을 일람도를 제작을 해요. 일람도를 제작한 다음에 접합 준비도를 작성한 다음에 오류가 있거나 누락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고 도면을 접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행정구역 경계를 작성하고 성과품 작성과 마지막으로 성과검사를 하게 돼요. 그러니까 맨 처음에 일람도 제작이에요. 1준, 1준 5 딱 나오죠. 그죠? 정답은 4번입니다. 아마 이 문제는 실제 기출됐었던 문제이기도 할 겁니다. 1번의 정답은 4번. 6번. 지적원도 좌표 독채에 대한 설명이다. 이 중 틀린 것을 찾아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 눈에 보이는 거 먼저 볼까요? 좌하단 맞고요. 좌표 독채는 반드시 수동 방식이어야 돼. 자동 방식이 아니라 수동 또는 자동이 아니라 수동 방식이어야 되고요. 경계는 당연히 중복되지 않아야 될 것이며 경계가 만나는 지점은 좌표가 동일해야 될 거고 밀리미터 단위로 독칠합니다. 소수점 이상 이하 두 자리 이상 취득하여 미터 단위로 세 자리까지 결정을 합니다. 6번의 정답은 2번이겠죠. 잠깐 한번 볼까요? 좌표 독치. 수동으로 해야 돼요. 좌표 독치기 또는 좌표 독치 응용 프로그램을 활용하여 각각의 레이어별로 입력하되 수동이어야 될 것이고 확대를 한 후에 작업을 하고요. 중복되지 말아야 될 것이고 경계가 만나는 지점의 좌표는 동일해야 될 것이고 밀리미터 단위로 소수점 이하 두 자리 이상 취득하여 세 자리까지, 미터 단위로 세 자리까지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시험에 밀리미터와 미터를 또 바꿔서 낼 수도 있고요.
입력되는 좌표는 해당 도면에 요 좌하단의 도각선 수치를 기준으로 해서 가산하고요. 행정구역선이 없다. 예를 들어서 그럴 때는 위성 영상을 활용한다 이겁니다. 경계점 간에 연결되는 선의 굵기는 얼마? 0.1, 0.1. 따라서 2번에 보시면 수동 또는 자동이 아니라 좌표 도치는 반드시 수동에 의하더라 이겁니다. 14번. 지리정보 분야의 국제표준화 기구니까 1994년 6월에 구성되어 있고 수치로 된 지리정보 분야에 대한 표준화를 다루는 기술위원회로 구성된 것은 ISO TC211이에요. 자, CNTC 287은 유럽의 표준화 기구라 그랬어요. 유럽의 표준화 기구고 OGC는 우리 전 시간에 우리 풀었었잖아요. 공공기관과 민간기관으로 구성된 비영리단체다. 이게 키워드가 되겠죠. 정답은 2번입니다. 10번. 오픈소스 소프트웨어에 해당하는 것은 ArcGIS는 유료 버전이에요. 캐드도 유료죠. 그죠? 그 다음에 지오메디아도 유료예요. 자, 그래서 정답은 글라스입니다. 정답은 3번. 오픈소스 같은 경우도 한 두 번 정도 시험에 출제가 됐으니까 대표적으로 이제 오픈소스에는 PostGIS, 그 다음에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QGIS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오픈소스에 해당이 되고요. ArcGIS 관련된 건 전부 다 유료 버전이에요. 그러니까 오픈소스와 유료 소스의 차이점은 유료 소스 같은 경우는 프로그램 하나가 굉장히 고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분석 능력은 오픈소스보다는 훨씬 더 다양한 공간 분석에 활용할 수 있겠죠. 큰 기업체에서는 사용할 수 있고 일반 개인들은 너무 비싸니까 얘를 사용할 수가 없어요. 자, 4번. 인터넷을 기반으로 모든 사물을 연결하여 사람과 사물, 사물과 사물 간의 정보를 상호 소통하는 지능형 기술 및 서비스를 우리가 무엇이라 그래요? IoT다라고 얘기를 하죠. 사물, 인터넷 이렇게 표현을 해요. 따라서 4번의 정답은 3번입니다. 우리가 이게 모의고사라든지 적중 예상 문제를 풀다 보면 사물 인터넷, 디지털 트윈, 특히나 디지털 트윈 같은 경우는 제7차 국가공간정보 정책의 목표예요. 그 다음에 빅데이터, 그죠? 그 다음에 API, 오픈 API, 그 다음에 geotagging, geocoding, 역geocoding 관련된 용어들을 우리가 문제들 많이 풀어보잖아요. 그런 문제들이 분명히 올해 시험에 한 문항 정도는 충분히 출제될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합니다.
7번 단위 업무, 부동산 종합공부 시스템의 단위 업무 꾸준하게 시험에 이제 출제가 되고, 제가 이론을 정리할 때 이 단위 업무 쉽게 정리하는 방법 알려드렸는데, 일단 7번 문제 어느 정도 공부가 된 사람은 아, 여기서 틀렸구나라고 알 수가 있겠죠. 시군구가 아니라 뭐야? 시군구가 아니라 시도 통합정보 열람 관리 이렇게 돼요. 자, 부동산 종합공부 시스템의 단위 업무는 12개 정도가 있어요. 12개 정도가 있는데 전체적으로 요 건물에 관련된 거, 그 다음에 6번은 지가, 6번하고 5번, 5번하고 6번은 지가와 관련된 거. 그죠? 그리고 지적 공부와 관련된 내용들, 지적과 관련된 거, 그 다음에 용도지역 지구도, 용도지역 지구도는 토지의 이용과 관련된 거. 그러니까 지적 공부, 토지의 이용, 가격, 그 다음에 건물, 그 다음에 이제 기타적으로 몇 개, 통합민원 발급관리라든지 통합정보열람관리, 시도 통합정보열람관리, 섬관리, 일사편리, 포털관리 이런 식으로 해서 어찌됐든 단위 업무는 이 부동산 종합공부 시스템에서 꾸준하게 시험에 출제가 되고 있는 그런 유형의 문제예요. 정답은 4번입니다. 봅니다. 자, 지적원도 데이터베이스 구축 작업 기준에서 지적원도 수치 파일 검사 계획을 수립해야 한다. 그죠? ISO 19113 지리정보 품질 원칙을 준용하여 검사 계획을 수립하는데 검사 계획에 포함될 사항이 아닌 것을 물어봤어요. 검사 계획 수립할 때는 수립할 때 완전성, 논리적 일관성, 위치 정확성, 주제 정확성을 포함하여 계획을 수립을 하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는 이제 결국은 정답은 입력의 정확성이 되겠죠. 1번의 정답은 4번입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문제예요. 위치 정확도, 그죠? 그 다음에 속성의 정확도, 논리적 일관성, 완전성 이런 것들이 어떤 품질의 어떠한 정확도를 표시하는 내용들이에요. 1번의 정답은 4번, 5번 봅니다. 데이터베이스 시스템에서 삽입하고 갱신하고 삭제 등의 이벤트가 발생할 때마다 관련 작업이 자동으로 수행되는 절차형 SQL을 무엇이라고 하냐면 트리거다라고 그래요. 자, 최근에 우리가 지적 전산학개론에서 어떤 난이도를 조절하는 경우는 거의 데이터베이스 쪽이에요. 특히나 또 데이터베이스 쪽에서 어떤 용어 문제들을 가지고도 난이도를 조절합니다. 그러니까 알고 있으면 굉장히 쉽게 문제를 풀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아무래도 수험생 입장에서는 당황할 수 없다 이거죠. 당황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용어니까 간단하게 기억을 하시면 돼요. 트리거가 이제 방아쇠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데이터베이스 시스템에서 삽입, 갱신, 삭제 등의 이벤트가 발생할 때 관련 작업이 자동으로 수행되는 절차형 SQL을 무엇이란다? 트리거 이렇게 얘기합니다. 정답 1번. 16번. 자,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공개된 프로그램이에요. 그 open API가 되겠죠. 정답은 3번. 용어로서 충분히 출제될 수 있는 그런 문제. 자, 여기까지 기존의 어떤 영상을 통해서 몽땅 지적전산학개론 문제풀이 교재에서 2025년도 기출문제와 관련해서 어느 정도 적중이 됐는지 간략하게 살펴봤고요. 여러분들 수험생활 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고요. 꼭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면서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